3룸 완벽하게 드레스룸까지 모두 포함해서 만들었다 하더라도요, 팬트리룸이 없으면 최근에 분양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가득가득 드립니다. 어떤 방을 보더라도 모두 드레스룸을 드립니다. 미니 드레스룸, 중형 드레스룸, 안방에 들어가는 드레스룸은 대형 드레스룸 되겠습니다. 주방 수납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아파트 34평, 36평 아파트보다도요, 주방이 훨씬 더 수납이 많이 돼요. 거실은요, 남향 방향으로 뻥 하고 뻥 하고 뚫려 있어요. 야당동 세개동 우리 집 외관은 모두 다 limestone으로 고급스럽게 만들어놨는데요. 세개동 중에서 유일하게 이 중간동은요, 이렇게 필로티로 주차구역이 되어 있습니다. 큰 차도 빵빵빵 다 주차했어요. 구독자님들, 오늘 저는요, 파주 운정신도시 야당역까지 그 인근에 위치해 있는, 도보로 딱 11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고급 신축 빌라의 기준 층세대 촬영하려고 해요. 특가 세대가 3억대로 나와 있어가지고요, 촬영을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거실로 오시면요, 저희가 지금 오전에 한 10시 정도 촬영을 하고 있는데 오전에도 해가 이만큼 불끈 들어왔는데 불쑥 들어와 있어요. 자, 오후가 되면 아마 요 라인까지 해가 많이 들어올 겁니다. 남향을 선호하시는데 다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역시 남향이다. 여기는요, 여기 거실 기준하고 그리고 앞쪽에 방, 그리고 드레스룸, 그 공간까지도 모두 3베이 구조 이 한에서 이렇게 남향 방향이 오픈이 되어 있어서 밝은 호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전세대 거의 다 남향 방향으로 거실창이 나 있어가지고 소개해드리고 싶었거든요. 더군다나 이제 3억대로 특가하는 세대니까 이번에는 저를 따라서 이제 전실부터 시작해서 집 실내를 꼼꼼하게 보도록 하실게요. 자, 저는 지금 여기 문에 딱 기대서 서 있습니다. 여기는 현재 신발장 공간인데요. 이렇게 손잡이 그리고 도장 도어로 설치를 해드렸고요. 키 큰 장으로 세 장이 들어가 있고 수납장 들어가 있고 여기 모두 조명이 들어간 선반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아래쪽에도 선반도 들어가 있고, 자, 여기 살짝 앉으셔가지고 벤치에 앉으셔가지고 신발 신고 보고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스윙 도어로 문 열고 들어가시면 되고, 다른 집에 비해서 천장이 많이 높죠? 우리 피디님이 키가 1.8m, 1m 80 정도 되는데 이 친구가 팔을 끝까지 올려도 여기 천장을 다 담지 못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자, 여기 스윙 도어는 양방향으로 여 닫힙니다. 자, 이번에는 3번 방 보여드리고 팬트리룸하고 쑥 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37평 타입에서 최근에 분양하는 집 중에서 각 방마다 붙박이장 드레스룸을 보유하고 있는 집이 많지 않은데 이 집이 바로 그 집에 해당합니다. 자, 내부 규격은 제가 영상 하단에 넣어드리도록 하고요. 여기 수납장 안쪽으로 이렇게 드레스룸 안쪽으로 원래 조명도 들어갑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도 각 방마다 들어가 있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방들이 남향 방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다. 각 방마다 온도 조절이 들어가 있고, 이번 타입은 마루가 좀 밝은 타입이에요. 가정집 느낌, 따뜻한 느낌이 나죠? 여기 팬트리룸도 보도록 할게요. 팬트리룸도 이렇게 선반이 다양하게 많이 들어가 있고요.
먼지가 날릴 수 있으니까 문까지 딱 달아드렸어요. 건너편에 안방 보러 갈게요. 안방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커다란 규격을 자랑을 하는데요. 안방 치수 한번 재보고 싶었어요. 길이가 4m, 안방 폭은 3.5m 나오거든요. 드레스룸 공간 한번 볼까요? 드레스룸에는요, 해당대로 쓰실 수 있도록 여기 조명은 아직 지금 설치 전인데 여기 거울 들어가 있고 위에다가 화장품 놓고 쓰시고 나머지는 드레스룸 행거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욕실 한번 볼까요? 메인 욕실하고 비교했을 때 이번에 안방 욕실은 좀 밝은 톤으로 이렇게 큰 타일을 넣어드렸고요. 샤워 부스 처리해드렸고요. 일체형 비데, 뚜껑 닫아두면 물 내려가는 이 비데가 들어가 있어요. 자, 이번에는 제가 이제 방 두 개를 보여드렸어요. 쭉 따라가면서 이번에는 제가 2번 방 보여드릴게요. 2번 방 같은 경우는요, 3번 방하고 치수가 비슷비슷한데요. 드레스룸 크기가 조금 다릅니다. 길이가 3m, 2m 80cm, 드레스룸 행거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요즘 붙박이장보다도 이렇게 미니 드레스룸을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 욕실 한번 비교해서 볼까요? 아까 안방 욕실은 좀 밝은 톤, 그리고 메인 욕실은 어두운 톤으로 해놔서 여기 청소하실 때 스트레스 별로 없으실 것 같아요. 이번에는 거실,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남향 방향이 큰 거실 보여드린 건데요. 오늘은 비도 오고 좀 사실은 날씨가 흐린 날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환하죠? 조명 좀 끄고 계셔도 좋을 것 같아요. 낮에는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전열 교환기 옵션 들어가 있고요. 리모컨으로 작동하는 거니까 창문 열고 환기가 어려운 날에는요, 전열 교환기를 주로 가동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 실링 팬 조명까지 들어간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는 TV 놓고 보시면요, 되게 으리으리한 아트 월 되는데요. 거실 규격이 4.8m가 나와요. 호실마다 좀 다르기도 한데 4.6m, 3.7m, 4.8m. 이게 그래도 가장 큰 거실이 아닐까 싶어요. 건너편의 주방은 조명이 들어가 있고 아일랜드 테이블 요거 자체로도 식탁으로 쓰실 수 있고, 여기 역시도 조명이 들어간 수납장이 들어가 있고요. 냉장고는 모두 색상 들어갈 거고요. 도장 제품으로 이 수납장이 모두 들어가 있어요. 아래쪽에도 수납장. 그리고 식기세척기 옵션, 광파 브랜드 옵션, 인덕션 옵션 모두 들어가 있고요. 이번 타입은 확실히 주방이 길어요. 그리고 수납이 아주 많아요. 자, 잘 보셨습니까? 식세기는 옵션 원치 않으시면요, 주방 가구로 넣어드립니다. 세탁기 건조기 놓고 쓰시면 되고, 보일러는 대성. 남향 방향으로 거실이 뻥 view, 뻥하고 트여있는 view를 찾으신다라고 하면요, 파주 운정 안에서 빌라들이 많지가 않거든요. 근데 우리 집은 가능해요. 많은 호실이 남향 방향으로 뻥뻥뻥뻥 뚫려 있습니다. 자, 숲이 다 보이고요. 산이 다 보여가지고요. 초록초록한 이런 숲세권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 단지로 많이 이사를 오실 것 같아요. 자, 3억대로 특가세대 분양을 10세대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촬영을 해드렸습니다. 내부는 37평, 천정 높이는 2.7m, 기존 빌라보다 20cm 높아요. 가전제품 전체 풀옵션, 각 방마다 붙박이장, 드레스 모두 보유하고 있고 심지어 펜트리룸까지 갖고 있으니까요.
그냥 가구 일부만 갖고 이사 오시면 아주 편하게 안락하게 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짐이 많아서 수납 공간이 적어서 고민이 전혀 필요 없는 대왕 3룸 오늘 소개해드렸어요. 야당역까지 걸어가시면 11분, 마을버스 타시면 인근에서 정류장이 있으니까요. 편하게 운정역, 야당역 이용하실 수 있고 출근하시는 거 서울 방향으로 출근하시는 거 괜찮아요. 오늘 소개해드린 집 3억대인 건 아시는데 실입주금은요, 생애최초 무주택자 기준으로 3천만 원 정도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소득, 신용점수, 기존의 대출 내역 파악하고 정확한 실입주금 안내해드리도록 할게요. 집슐랭 꼼장어가 엄선해서 보여드리는 집입니다. 많은 분들이 오셔서 보고 가셨어요. 누가 여기 3억대 특가세대 주인이 되실지 궁금하네요.